10월 기준 시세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다대삼환아파트 24평 675세대입니다. 영상 순서는 시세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입니다. 먼저 시세 정보입니다. 매매 1억 4,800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이며 전세는 1억 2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 분포는 매매 1억 4,500만 원에서 1억 8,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놓칠 수 없는 입지 환경입니다. 낙계역이 도보 5분, 시내버스 정류장 또한 가깝게 위치해 있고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이 좋게 형성되어 있으며 홈플러스와 롯데마트가 차량 10분 이내 거리에 있고 주변 아파트 단지, 소규모 상가, 임야 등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세대수는 1669세대이며 총 10개 동으로 되어 있고 준공은 1996년 9월에 완공하였으며 총 주차대수는 1789대, 세대당 1.07대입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다선초등학교와 두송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 다선초등학교가 436m, 두송중학교가 289m 거리로 등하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다대삼환아파트 대표 부동산 동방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265-4989번으로 연락주세요.